안녕하세요. 카메라 설명해주는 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특정한 물품보다는 우리가 준비해야 될 시기가 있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바로 블랙 프라이데이인데요. 이게 십일월 넷째 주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십일월 이십오일인데 이제 미국에서 굉장히 많은 제품들의 할인 판매가 일어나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걸 기점으로 수많은 나라에서 자체 할인이나 이런 거 이벤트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십일월에는 우리가 뭐 구입할 게 있다라면은 열심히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공유해 드리고 있는 하드나 메모리도 아마 요 시점에 가서 특별히 더 싸게 나올 거기 때문에 요거, 요거를 우리가 좀 준비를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환율이 약간씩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환율이 올라가, 올랐을 때는 이게 사실 저희한테 메리트가 별로 없거든요. 직구가. 근데 점점 환율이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요거 조금 기다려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반박시 여러분의 말이 맞습니다. 이번에 예를 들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제 스몰리그의 블랙 프라이데이 이벤트입니다. 지금 스몰리그 사이트에 가시면 이렇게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이 구입할 때마다 뭐 어느 정도 할인이 붙는다라는 거예요. 뭐 백구십구 달러 하면은 십 달러 할인, 뭐 삼백구십구면 삼십 달러 할인, 육백구십구면 오십 달러 할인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결국은 내가 비싼 걸 사야 할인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할인폭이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아요. 근데 비싼 걸 사면 살수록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긴 한데 이거 말고 여러분 보셔야 될 게 누구나 다 무료로 그냥 혜택 받으실 수 있는 게 무료 럭키 드로우를 하고 있어요. 이게 포인트가 없어도 매일 한 번씩은 할 수 있는 것 같고, 저는 포인트가 많아가지고 포인트를 열심히 몰빵해서 해봤는데 첫 번째에 이 십 퍼센트 쿠폰이 나왔고 그 뒤로는 오 퍼센트 두 번 나왔고, 아, 제가 한 사십 번 했거든요. 꽝이 제일 많았고. 근데 아무튼 요거를 하시면 그냥 추가로 더 뭔가 할인이라든지 제품을 받으실 수 있는 거니까 요거 꼭 한번 해보셔가지고 어, 만약에 관심 있는 물품 있으시면은 조금 더 추가 할인이라든지 아니면은 사은품 같은 거 받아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제가 원래 이제 구입하려고 생각은 했지만 고민하고 있었던 게 요 그 영상 삼각대거든요. 요게 이제 유압식 헤드랑 이제 삼각대가 결합된 영상용인데, 요거를 제가 아, 제품이 괜찮은 것 같은데 구입을 상당히 고민했었어요. 왜냐면 이제 가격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맨프로토 타입도 쓰실 수 있고 뭐 디제이아이 타입도 이렇게 쓰실 수 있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쓰시면 좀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얘를 고민했던 거는 얘가 백오십 달러를 넘어요. 그래서 얘가 백칠십사 점 구 달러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칠십구 달러를 넘으면 스몰리그는 무료 배송이거든요. 그래서 배송은 무료인데 뭐가 문제냐면은 백오십 달러를 넘는데 이 스몰리그는 페덱스로 보내기 때문에 관세가 무조건 부과됩니다. 페덱스랑 그 디에이치엘 같은 경우는 그 가격 고시해서 보내기 때문에 관세 백 퍼센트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어, 관세가 나오겠네 해서 나중에 이벤트 있으면 사야지 약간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 이벤트 하더라고요. 근데 이벤트를 해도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라서 백오십칠 점 사일 달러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제가 앞에 봤었던 십 퍼센트 쿠폰을 제가 받았잖아요. 그래서 그걸 적용해 봤더니 중복 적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중복 적용돼서 가격을 보니까 백사십일 점 육칠 달러 이렇게 나왔어요. 어, 요 정도면은 살만한데 무료 배송에다가 관세가 없으니까 그래서 요거를 저는 재빠르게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전에 보면은 이렇게 백오십 달러 넘는 걸로 구입을 했을 때 뭐 백팔십구 달러, 백팔십팔 달러 했을 때 약 한 이만 칠천 원 관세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아마 십 퍼센트 쿠폰 없으시면은 백오십칠 달러니까 아마도 한 몇천 원은 관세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나마 그래도 지금 이벤트에 있을 때 사야 관세가 좀 덜 붙으니까 요런 거 있으실 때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필요한 게 있다면 할인할 때 사두시라는 거, 내가 필요할 때 사면은 할인 없을 때 사면은 더 비쌉니다. 제가 이전에 제 유튜브에서 여러 번 소개해 드렸었는데 요런 뭐 케이지라든지 베이스 플레이트라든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얘네들도 지금 평상시보다 할인이 조금 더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구입하실 때에도 오히려 지금 시점에서 이제 필요한 것들 가격 맞춰가지고 구입하시면 되는데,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칠십구 달러를 넘어야 배송비가 안 붙어요. 그러니까 여기에다 뭐 추가로 구입할 게 있으시다라면은 뭐 저는 렌치 세트 같은 것도 사서 쓰고 있고 하거든요. 그래서 칠십구 달러는 넘기고 배송비 붙는 것보다 그래도 저렴하니까, 그래서 백오십 달러 넘지 않게 칠십구 달러 넘게 해서 이런 할인하는 것들 구입하시면 조금 더 평상시보다 저렴한 제품 구입하실 수 있다. 요거에 대한 링크는 제가 영상의 더보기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제가 쓰는 뭐 렌치 세트나 이런 것들도 남겨놓을 테니까 그런 것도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십일월 이십오일 기점으로 아마 많은 할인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하드나 뭐 메모리나 이런 거 구입하실 분들은 열심히 구독해 놓고 알람 잘 보고 있다가 필요할 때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